16일 홍천군 서석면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24도까지 떨어지는 등 도 전역에 한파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한낮에도 영하권에 머무는 추위가 당분간 계속돼 건강관리 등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코로나19가 또다시 확산되면서 연말 특수를 기다리던 도내 자영업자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장기화된 경영 악화에 문을 닫는 가게들도 늘고 있습니다.
도내 첫 보훈요양원이 16일 원주에 문을 열었습니다. 고령인 국가유공자들을 위해 치매 전담실 등도 갖춰 지역 보훈가족의 불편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농어업의 공익적 가치 보전과 농가 경영 안정을 위해 내년 1월부터 강원도 농어업인 수당이 지급됩니다. 도내 8만 9천여 농어업 가구가 혜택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갑자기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두꺼운 옷을 꺼낸 시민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강원도 대부분 지역에 한파특보가 이어지는 가운데 주말까지 추운 날씨가 계속돼 건강관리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홍승현 기자입니다.
차가운 바람에 사람들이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두꺼운 겨울 점퍼를 걸치고 목도리도 둘렀지만 추위를 이기기는 역부족입니다. 16일 오전 원주 최저기온은 영하 13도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에 바람이 거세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영하 20도 안팎까지 떨어졌습니다.
작년보다는 더 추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람은 안 불었으면 좋겠어요. 좀. 바람 불으면 더 춥잖아요.
원주천 둔치에는 따스한 한낮 햇살에도 지난주 내린 눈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하천도 이렇게 얼어붙었습니다.
이번 추위는 14일부터 영하 50도의 차가운 시베리아 대륙 고기압이 한반도 쪽으로 남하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찬 공기가 밀려오면서 16일 홍천 서석 아침 기온은 영하 24.4도까지 떨어졌고 철원 영하 18.8도, 횡성도 영하 18.6도를 기록했습니다. 또 춘천 등 도내 대부분 지역 최저기온이 영하 18도까지 떨어지면서 강원도 내륙과 산지에는 이번 주 내내 한파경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17일까지 아침 기온이 강원 내륙과 산지 영하 15도 이하, 강원 동해안 영하 5도 이하로 낮겠고 낮 기온도 영하권에 머물면서 매우 춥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18일 시베리아 고기압이 중국 동해안의 따뜻한 공기에 일시적으로 물러나면서 풀리겠습니다. 다만 기상청은 19일부터 다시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면서 추워지겠다고 내다봤습니다. 코로나19 확산에 강추위까지 몰아닥치면서 건강관리에 각별한 유의가 필요합니다. 헬로TV뉴스 홍승현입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계속 나오면서 현재 도내 8개 시군에서 2단계 이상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재확산을 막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조치라고는 하지만 자영업자들은 한숨이 깊습니다.
내심 바라왔던 연말 특수도 전혀 기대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성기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에서 고기를 파는 식당을 운영 중인 이승기 씨. 테이블이 30개가 넘을 정도로 식당 규모가 크기 때문에 연말 단체 손님에 대한 기대가 컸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재확산으로 모임과 회식이 중단되면서 단체는커녕 손님 자체가 또 끊겼습니다. 저녁 9시 이후에는 홀 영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장사할 수 있는 시간도 반토막이 났습니다.
있다가도 다 취소되고요. 거의 이제는 연락도 안 오고요. 일단은 너무 코로나가 너무 심해지니까 일단 사람들부터 안 다니니까 그게 제일 심한 거죠. 너무 촉박하게 9시에 딱 문을 닫아버려야 되니 손님들도 조금 늦게 오시면은 빨리 먹고 가야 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손님들이 저희 눈치를 볼 때도 많이 있고요.
춘천 대표 먹을거리 닭갈비 식당들이 모여있는 골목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해마다 연말이면 단체 예약이 줄을 이었지만 올해는 깜깜무소식입니다. 견디다 못해 결국 폐업을 결정한 가게들이 한두 곳이 아닙니다.
최악이죠, 그거는 진짜. 최악의 선택인데 그 최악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 시기가 딱 그 시기.
대학가 상인들도 코로나19 재확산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종강총회 등 방학 전 학생들이 모임이 대부분 취소된 탓입니다. 이 같은 상황이 이어지자 정부는 3차 재난지원금을 내년 1월 중에 지급해 힘겨운 자영업자들을 조금이라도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당장 하루하루가 힘든 상인들에게 내년 1월은 멀기만 한 이야기입니다.
너무 힘들어요, 진짜. 뭐 임대료부터 해갖고 그다음에 직원들 월급 이런 게 나가야 되니 뭐 모든 가게가 다 똑같겠지만 좀 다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좀 힘 좀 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
코로나19 재확산 분위기 속에 도내 곳곳에 내려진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는 최소한 다음 주까지 낮아지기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도내 자영업자들은 그 어느 때보다 힘겨운 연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성기석입니다.
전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6일 0시 기준으로 1,078명 발생했습니다. 역대 최다 수치인데요. 일주일 동안 신규 확진자가 하루 평균 800에서 1,000명 이상이거나 두 번 이상 확진자가 두 배로 늘어나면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가 적용됩니다. 3단계로 격상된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먼저 10명 이상이 모이는 실내외 모임, 행사는 금지되고요. 유흥주점뿐 아니라 PC방과 카페, 결혼식장과 백화점, 마트도 문을 닫게 됩니다. 학교는 물론 유치원까지 원격 수업만 할 수 있고 기업도 필수 인원을 제외하고는 전부 재택근무해야 합니다.
경제활동과 사회활동이 크게 제한되는 터라 사실상 올스톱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그래서 3단계로의 격상을 두고 의견이 분분합니다. 확산세를 멈추기 위해 당장 거리 두기를 강화하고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전수조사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고 2.5단계 효과를 기다려보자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방역이 우선이냐, 경제가 먼저냐. 당장의 경제적인 타격을 걱정하다가 정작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 막게 되진 않을까요? 당국이 고심하는 이유입니다.
최근 코로나19 확진자가 크게 늘어난 강릉시가 자가격리자 지원을 위한 긴급 식량 세트 1,000개를 추가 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16일 기준 코로나19 확진자와 접촉한 강릉시 자가격리자는 모두 657명으로 하루에 배달되는 식량 세트는 150개에서 200개에 달합니다. 해당 세트에는 격리자가 사용할 수 있는 즉석밥과 라면, 햄과 쓰레기 봉투 등이 포함됩니다. 강릉시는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한 지난 2월부터 격리자 2,400여 명에게 식량 세트를 제공해왔습니다. 지난 7월 원주시가 도내 첫 국립전문과학관 유치에 성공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사업비 15억 원이 내년 정부 예산에 반영돼 사업 추진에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과학관이 준공되면 생명 의료를 주제로 한 도내 산업 발전과 고용 창출도 기대됩니다. 이다혜 기자입니다.
원주에 조성 예정인 국립과학관, 국내 6번째이자 도내에서는 처음 건립되는 전문과학관입니다. 원주시는 이곳에 생명의료를 주제로 지역 의료기기 산업 등을 담을 예정입니다. 코로나19 발생 이후 전 세계 주목을 받고 있는 K방역과 비대면 의료 등 의료산업의 발전 과정도 모은다는 구상입니다.
기본 계획에 반영하기 위해서 저희가 설문조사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끔 뭐 초등학교라든지 어린이집 뭐 그래서 이제 그 관련 단체나 그 설문조사 결과가 기본 계획에 반영이 될 거고 그 주민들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구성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업에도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과학관은 태장동 옛 캠프롱 미군기지 내에 조성 예정인데 캠프롱 부지 오염조사 결과 비오염 지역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과학관 실시 설계를 위한 국비 15억 원이 내년 정부 예산에 반영돼 오는 2023년 12월 개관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건강 관련된 주제를 하게 되면 혁신도시와 연계도 되고, 그다음에 여기서 또 수많은 우리가 젊은 학생들이나 뭐 많은 관광객이나 이게 올 수 있을 거라고 봐지고요. 그리고 앞으로 아마 태장동이 그 과학관 말고 조금 더 어린이를 위한 거, 그다음에 전문적인 거를 좀 더 유치를 해가지고.
원주시는 이 밖에도 인근의 어린이 과학체험 공간을 추가 유치해 사업 효과를 극대화한다는 계획입니다. 국립과학관이 건립되면 연간 100만 명 이상이 지역을 방문하고 관련 일자리는 900개 이상, 생산 유발 효과도 1,200억 원에 달할 것으로 원주시는 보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다혜입니다.
도내 국가유공자들은 고령에도 불구하고 지역에 관련 복지시설이 없어 많은 불편을 겪어왔는데요. 16일 원주 혁신도시 내에 도내 처음으로 보훈요양원이 문을 열었습니다.
원정 진료 등을 다녀야 했던 도내 국가유공자들의 불편이 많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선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원권 유일의 보훈복지시설인 원주 보훈요양원이 16일 문을 열었습니다. 2017년 사업을 추진한 지 4년 만입니다. 전국에서 7번째로 건립된 보훈요양원은 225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이용 대상은 강원권과 수도권에 사는 국가유공자와 유족, 배우자 등입니다.
기존 보훈요양원 사업비 1.5배 수준으로 굉장히 훌륭한 시설로 지어졌으며 1인실, 2인실 24명에게 제공되는 상급 침실이 가장 많은 요양원입니다.
고령의 국가유공자들을 위해 전국 보훈요양원 중 최초로 치매 전담실도 설치됐습니다. 이 밖에도 물리치료실과 심리안정치료실, 각종 재활치료실 등이 마련됐습니다. 원주 보훈요양원은 전체 입소자 중 약 30%가 강원권 보훈 대상자입니다. 그동안 강원도에 보훈병원이나 요양원이 없어 다른 지역을 전전했던 도내 보훈 대상자들은 불편을 덜게 됐습니다.
사실 강원도는 혜택을 못 봤다고 볼 수 있죠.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동안에 요양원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없어서 전부 다 그냥 일반 요양원을 썼기 때문에 비용 측면이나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많이 있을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보훈요양원 건립을 계기로 의사가 상주하며 질병을 치료하는 보훈병원도 강원도에 세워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도내 첫 보훈요양원이 들어서면서 고령의 보훈 가족에 대한 노후 지원과 요양 서비스 개선에 대해 더욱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김선아입니다.
신용도가 낮은 지역 중소기업에 대한 자금 융통 기회가 확대됩니다. 강원도는 지난 15일 강원신용보증재단, NH농협은행, 신한은행과 함께 특례보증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내년 1월부터 강원신용보증재단을 통해 신청하면 코로나19 등의 여파로 어려움을 겪고 신용도가 낮아진 기업도 1억 원 한도에서 저금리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강원도는 이번 협약이 기술력이나 발전 가능성이 있는 지역 중소기업의 위기 극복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농어업의 공익적 가치를 인정하고 경영 안정을 돕기 위해 내년 1월부터 농어업인 수당이 지급됩니다. 강원도는 농어업 수당 지원 사업이 도의회를 통과함에 따라 625억 원의 예산을 확보하고 내년 1월부터 농가당 70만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8만 9천여 가구로 지역에 2년 이상 주소를 두고 농어업 경영체를 유지하고 있는 농어가입니다.
이와 함께 강원도는 농업인 안전보험과 농기계 종합보험, 농작물 재해보험에 대한 보험료 지원율을 90%로 확대합니다.
정선군이 산불 예방과 선제적 대응을 위해 지자체 차원의 산불 대응센터를 마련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문을 연 산불 대응센터는 정선군 애산리 163제곱미터의 지상 1층 규모로 조성됐으며 산불 감시, 진화인력 대기실과 장비 창고 등을 갖췄습니다. 정선군은 이와 함께 내년에는 각 읍면에 산불 진화대 대기실을 비롯한 장비 창고 등 시설 보수 확충에 4억 원을 추가로 투입할 계획입니다.
홍천군이 동해안 신가평 송전선로 건설 사업에 지역 주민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 추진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홍천군은 16일 긴급 브리핑을 통해 한국전력이 주민 의견을 반영하는 새 계획 수립이 어렵다고 밝힌 것에 매우 실망스럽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입지 선정 위 구성부터 주민 의견을 반영해 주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안을 마련해 줄 것을 재요구했습니다. 한국전력의 동해안 신가평 송전선로 계획안에 따르면 홍천에서 3,700여 가구가 피해 구간에 포함됩니다.
원주시가 내년 전시 컨벤션 사업 활성화를 위해 지역 리조트와 호텔 업체 6곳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원주시와 HDC 오크밸리 리조트, 호텔 인터불고 원주 등 6개 업체는 지난 15일 협약을 맺고 전시와 컨벤션 사업 기반 마련과 행사 유치 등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기업회의와 학회, 전시회 등을 개최해 지역의 숙박과 음식, 관광 등 관련 산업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원주소방서는 소방서와 원거리에 위치한 호저면 200가구에 자동 가스 차단 타이머를 보급했다고 밝혔습니다. 자동 가스 차단 타이머는 주방 가스 개폐기에 설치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 차단되는 안전장치입니다. 이번 보급은 포스코건설과 우림복지재단 등 민간업체 기부로 이루어졌는데요. 원주소방서는 음식물 조리 또는 조리 중 방치 등이 주택화재 원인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만큼 이번 사업이 화재 감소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